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GN7 차량이고요. 가솔린 2.5 엔진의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3,680만원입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23년 12월에 최초 등록 23년형이고요. 연료 휘발유, 색상은 검정입니다. 잘못 체킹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27,000km 주행한 그랜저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그랜저 신형입니다. 네, 전면 모습이고요. 측면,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네, 앞에 그릴이 너무나 인상적인 모습을 하고 있죠. 네, 운전석 모습이고요. 연브라운 시트가 아주 예뻐 보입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 27,000km 주행했습니다. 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미션봉은 이렇게 돌리는 방식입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네, 후석 통풍구, 여기 충전잭은 두 개가 있고요. walk-through 버튼, 네, around view, surround view라고 표현하죠. 미러링 백입니다. 깜빡이를 켜면 계기판에 이렇게 뒷모습이 보이는 거죠. 뒷좌석 열선 이렇게 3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HUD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등입니다. 엔진룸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네, 성능점검 기록품이다. 용도변경 이력 없음입니다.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완벽한 양호 판정입니다. 물론 뭐 연식이 짧다 보니까 AS 뭐 짱짱이 남아 있고요. 상태 또한 신차 냄새가 폴폴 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내외관 상태는 신차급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거의 딱 1년 지난 그랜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평소에 그랜저 찾으셨다면 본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